숙아, 언니가 할게. 숙아, 언니가 들을게.
자꾸 언니가 든다는데.
아, 옥수수 드실래요?
지금 차를 저 위에까지 세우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늘 찍는 사람 한 명 나온다 그랬더니 야, 고향집을 가도 4명이 나와.
작은 아버지, 작은 엄마, 삼촌, 이모. 채워줘. 우리가 시골집을 가도 최하가 4명입니다. 4명이서.
언니, 일로.
여기야? 아우, 이쁘네.
언니, 이 조명을 언니 온다 해가지고 급하게 달았어.
어이, 잘했네. 오, 숙아. 어머, 숙아 너무 이쁘다.
지금 공사하고 있는 중이야.
아우, 우리 숙이. 오, 이것 때문에 했구나.
저걸 짰어.
아, 저걸 짰구나.
짰어.
잘했는데?
여기는 이제 창고.
여기 할머니가 사시다가. <laughs> 아, 좋은데? 이것 때문에 했구나. 와, 완전히 카페다.
아니, 왜 자꾸 주방에 가?
아, 뭐 좀 먹으면서 해야지. 국수만 얼른 우리 셋이 하나 말아 먹자, 하나만.
아니, 집 구경한다며.
야, 한눈에 쏙 들어와. <laughs> 야, 한눈에 쏙 들어와. 이게 펜션이라면
응.
다시 예약은 안 할 것 같아. 근데 무엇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
오늘 언니가 이제 공사를 좀 해야 돼.
이거 뭐야? 내가?
응. 숙이는 공사 중 2. 오늘의 게스트는 이영자 씨입니다. 유후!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죽일까? <laughs> 아니, 뭘 많이 가져오신 것 같은데요?
아, 너 여기다 두고 먹으라고 맞는 양념장인데 요리에 넣어도 되고 그냥 밥 비벼 먹어도 되고. 기절해.
기절해.
이거는 열무김치.
열무김치도 언니가 담은 거야? 아니, 줘.
아, 샀어.
나 이거 먹어! 이 낫또 좋아해.
나도 너 좋아해?
어.
이런 데서 또 가볍게 국수 하나 딱 먹어야지.
아니, 이거를 간단하게 국수 하나 끓여 먹자고 하는데 낫또를 8개를 갖고 오면 뭐 낫또만 들어가는 건가? 국수도 들어가는 건가? 어? 이것도 샀어? 이건 뭐하지? 국수만 간단하게 끓여 먹자고 했는데.
숙아, 네가 사지 못하는 한국 기행에 나오신 거창한 국수요.
응, 응. 오.
이게 그냥 국수 색깔 낸 거 같지? 이게 부추 냄새가 나. 부추. 부추 하나 해줄게.
아.
부추로 먼저 가자.
뭐 먼저 가자는 건 뭐야? 이거 다 먹겠다는 거야?
순서대로 가야지. 그러면 우리 3명이니까 여기 2인분짜리로 3인분으로 나눌게.
어.
1차는 이걸로 해서 가볍게 가고.
근데 낫또가 8개나 있던데 저건 뭐 다 먹는 건 아니죠?
아, 그럼 낫또는 두고두고 건강식 뭐 먹는 거지.
그지?
그래. 금방 끝나.
뭘 금방 끝나?
깜짝 놀래. 아이고, 이건 반찬도 필요 없어. 한 그릇 뚝딱 하고. 낫또를 한번 네가 할래?
내가 깎게. 응.
응, 이걸 해.
그거 하라는 거지?
응. 너 이런 거 잘하지? 우리 숙이 이런 거 잘하지?
난 잘해.
근데 낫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낫또 좋아한다며.
응, 나 좋아해.
싫다고 그러지 그랬어.
나 영자니 제일 좋아하는 말 뭔지 알아? 영자니가 너무 까불니까 옆에서. <laughs> 나 저년 죽일까? 그리고 맛집 포기하고 언니 그냥 나랏밥 먹을까? 어? 언니 나랏밥 먹어? 근데 오늘 오다가 계속 내가 또 깝죽거렸어. 그랬더니 아, 오늘이 그날이다. 무슨 날이요? 언니 긴급 체포되는 날. 오늘이 그날이요.
아이고 됐다 야. 아이고 오메가 3. 숙아 먹자.
와,
나가서 먹을 거야? 분위기 있게?
나가서 먹어.
야, 오늘 동안 아침이야 이게. 겨우 아침 먹는다. 음! 야, 진짜 맛있지 않냐?
너무 맛있다 언니.
별것도 아닌데 맛있지?
진짜 맛있다. 뭐 몇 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네.
근데 이게 부추라 맛있지? 여기 국수가 맛있어서 국물을 하는 것보다 이게 좋아.
응.
괜찮아? 먹을만해? 다행이다.
너무 먹을 만한 게 아니라 너무 맛있는데? 언니 이런 거 레시피 한 3,000개 알고 있지?
응. 3,800.
<laughs> 언니 유튜브 해야겠다. 아, 요리 쪽으로 들어오면 사실 영자 언니 잡을 사람이 없지.
너 단호박 먹을래? 그 다음 코스는?
또
이 정도면 됐어?
아니 단호박은 또 다른 버전이 있어?
비트? 아니면 뭐 단호박?
비트 빨간색 하나 먹어볼까? 비트도 낫또랑 하는 거야? 또 다른 거야?
응. 숙아 얼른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래. 잠깐 기다려. <laughs> 언니 물을 올려놨어. 어우 야, 물 끈다, 물 끈다. 물 끈다.
아, 물 끓이고 있었어?
나 늘 밤을 준비하잖아. 뭐 한 그릇 먹고 시작해야지. 잠깐 한 번만 더 할게.
어.
면만 먹어봐. 이거.
아니 면만 왜? 아니 면만 해도 맛있다.
아니.
아니 면을 얼만큼을 먹는 거야? 아니 뭐 이렇게 맛을 이렇게 많이 봐? 아니
어우, 너무 맛있어.
맛을 1인분을 봐.
너무 맛있지 않냐?
아, 맛있는 건 알겠는데 맛을 왜 이렇게 오래 보냐고. 어?
내가 열무 다 먹었잖아. 또 여름에 또 제철 열무를 먹어줘야지.
저 옴파카 그릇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그건 옛날 생각이지.
<gasps> 와.
아이고, 숙아 너무 좋다.
아, 맛있다. 뭐지, 이 언니의 손은? 귀하다, 귀해. 귀한 손이다.
인정?
완전 인정. 여름엔 이거다.
아, 숙아 너무 맛있다.
이제 공사할까?
어디?
저 화단에 저 잡초도 좀 뽑아야 되고 이 페인트 칠 오늘 좀 하려고.
야, 고기를 살짝만.
국수를 두 그릇이나 먹었는데.
이게 원래 2인분씩인데 한국화 씨가 먹어가지고 고기 딱 먹고 든든하게 힘 딱 해서 페인트 하고 여기 풀 뽑고 그것까지 하고 내가 딱 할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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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치고, 약 치고.
약 치고. 이건 에피타이저, 그죠?
어.
배도 안 부르죠? 요만큼씩 먹었어.
제가 불을 좀 켜드릴게요.
아우, 여기 편안하다. 너무 편안하다. 그분한테 감사하다고 하고서 먹어야지.
예, 잘 먹겠습니다. 영장류 들고 있어서 계란처럼 보였지만 이거는 오리알입니다. 언니 오리알 요리할 줄 알아?
오리알 요리를 왜 해?
오리알을 선물로 받았는데 뭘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 어.
하나 터트리면 돼.
그래?
응.
그럼 후라이를 해볼까? 그래, 후라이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오리알을 굽기 위해서 고기를 굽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게 기름 내려고 이만큼 한다고?
그럼 기름 내려고 여기 들어가. 남들은 고기 구울 때 후추니 머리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거 하나 갈치 속젓.
이게 뭔데?
응.
아, 이거 또 딴 거야?
낙지. 아,
아니, 고기를 왜 뜯고 있는 거야?
아이고, 기름 내야지.
아, 기름 지금 충분해.
아우, 나왔다. 내가 원하는 그림. 우후.
이게 언니가 원하는 그림이야?
내가 원하는 그림 나왔다. 먹자.
얘들 좀 걷어낼까?
응. 아, 숙아, 왜 그렇게 애들을 막 취급을 해?
걷어내려고. 막. <laughs>
삼겹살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지.
아니, 기름이 많이 생겨서 이제 오리해도 될 것 같아.
아이, 숙아 빨리 먹어봐.
와.
갈치 속젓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갈치속젓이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다.
기가 막혀. 아, 기가 막힌다.
아, 너무 맛있어, 씨.
숙아, 내가 너 아끼나 보다. 맛있으면 친구한테 막 말하고 싶잖아. 권하고 싶고. 내가 지금 그래.
어.
낙지에 싸 먹어봐.
낙지.
응.
와. 먹은
기름에다가 네 알아 해봐. 나도 궁금하다. 오리알 처음이야.
와, 씨, 이거 안 깨지는데? 어, 깨진다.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야야야야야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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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뭘 어떻게 해? 아니, 아니. 와, 이렇게 세구나.
우와, 우와, 씨.
아.
우와. 스크램블 대박이다. 얘도 양념 안 하고 그냥. 내가 하수였네.
그럼 젓갈에다 먹어야지.
죽인다.
된 거 같은데?
어, 된 것 같아. 이제 된 것 같아. 맛있으면 이거 세 개 다 까먹자. 아, 언니 거야? 많이 부족하네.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어, 기름을 좀 갖고 올까? 또 삼겹살 구워야 돼?
아유, 기름은 그럼. 바보야.
<laughs> 그냥 어디 식용유 하면 되지 않아? 너 기름 내려고 이거 하는 거지?
기름, 기름.
응. 맛있다.
너무 고소. 소금도 안 했잖아.
아니 이게 엄청 귀한 거래.
진짜 보약이다, 보약. 숙아 잘 갖고 왔다. 야, 이거 보약이다.
잘 갖고 왔지? 다 구워 먹자 우리.
다고 먹자.
응.
그럼 다고면 세 개다, 야. 숙아 간다?
어. 오, 진짜 크다, 씨. 아니 밥을 왜 뭐하게? 후라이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밥을 왜?
아유, 너 다이어트 한다고 그래. 잡곡밥이야. 이거 싸가면 돼. 못 먹으면. 아, 다 먹는 거 아니야.
아, 그지?
이거 싸가면 돼.
어휴, 어휴, 뭐 하나 더 해? 어. 공사할 거지?
아, 해야지. 텃밭하고 하면 되지. 아유, 기집애.
고기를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 얘가 고기 볶음밥이야. 삼겹살 볶음밥. 그런데 얘가
에?
이거 어쩔 수 없어.
에? 언니!
안 매워.
<laughs>
기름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참기름도 필요 없고.
아이, 그런 거 필요 없어.
내가 그때 얘기했나? 언니가 밥을 먹는 거야. 그래서 언니 참기름이랑 깨 안 뿌려야 돼. 야! 뿌리지 마라. 그럼 냄새 맡고 몰려든다고.
그러니까 <laughs> 난 옛날부터 그래서 안 해.
그냥 뭐. 그래서 사람들 있을 때는 참기름이랑 깨를 안 뿌린대.
됐어, 꺼주세요. 짤 것 같지? 전혀 안 짜.
한번 먹어볼까?
먹어봐. 짤 것 같지? 전혀. 깜짝 놀래. 너 고향 생각 날걸?
안 짜, 안 짜. 안 짜고, 안 짜고 아니야.
연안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그 어떤 소금 간장보다도 이 갈치속젓 깊이감이 와, 너무 잘 어울려. 나 비릴 줄 알았어. 아, 그렇게 먹는 거야?
응.
아, 나도 하나만.
냉장고 있잖아. 아, 왜 그래? 차라리 얼마 꺼달라고 말하지, 그걸.
이게 삼겹을 이렇게 싸먹으려고 거기다가 쟁여놨었구나. 이걸 맨날 집에서 혼자 해먹는 거야?
아니지. 이건 나왔을 때는 호사인 거지. 집에서 어떻게 이거 해 먹냐?
그럼 집에서 뭐 해먹었니?
집에선 진짜 안 먹어, 잘.
저번에 가스불 4개 다 켜는 거 봤는데.
그때는 행주 삶으려고.
<laughs> 행주 삶으려고 국물 요리 4개 해먹는 거 알지?
집에.
배도 안 부르지?
배는 부르지. <laughs>
그래? 헛배 부르는구나.
언니 커피 한 잔 내려줄까? 응, 커피 한 잔 먹고 일하자.
네. 야, 커피까지만 먹자.
너 밥도 커피도 맛있는 거 가져왔다니까 언니가.
응, 딱 치워야 돼. 숙아, 우리 산림욕 하자.
언니 일할 거지? 언니 이거 들어갈 수 있겠어 근데?
그럼 언니가 길 내줄게. 숙아, 예술 아니냐?
와, 야 진짜 좋다. 근데 신기하다. 여기 완전 그냥 허벌판이었는데 처음 이사 왔을 때. 봄 여름 되니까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돼 있네.
머리한테 에너지 좀 줘. 흉해더라도 이렇게 해서
아, 흉해 들었다. 너무 흉한. 언니 머리가 이렇게 길었어? 언니 머리 장발이네, 장발. 머리 에너지를 줘.
머리 에너지 좀 줘야 돼.
먹으러 <gasps> 와, 야 너무 예쁘다.
지금 우리 열심히 했잖아.
이렇게 위가 진짜 예쁘네. 와.
열심히 일하고 또 이렇게 쉬는 보람이지.
그래. 뭐.
내가 어렵게 힘들고 일이 안 풀리고 막 그럴 때 이렇게 사방이 막혔을 것 같다 뭐 이랬을 때 막 그런 답답함 있잖아. 그때 성미가 영자야 위를 봐, 뚫려 있잖아. 아무리 어떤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늘문은 열려 있다고.
아, 죽으라는 건가?
벼락 맞지.
이래서 맨날 영자 언니가 이거 죽일까? <laughs> 나 설거지하고 있을게. 언니 좀 앉아서 쉬세요. 언니 뭐해?
없을 때도 여기 편하게 오라고. 제 길치라 몰라. 숙일 정도면 될 것 같아. 부러진다 하더라도. 괜찮아, 여기 속에. 여기가 길이야, 숙아. 이렇게 부러져도 딱 저 안정감 있게. 아, 약 쳐야 돼. 가스명수. 어쩔 수 없다. 가스명수를 먹을 수밖에 내가. 소 안 되시죠? 어떻게 뭐 써야 되니까. 뭘 할 것도 없어. 탁 닫지 말고 열어놔야 돼. 이렇게 살짝. 일단 뱀이 나올 것 같은데. 뱀이 이걸 넘어오지 않게. 이렇게.
언니. <laughs> 아니 애들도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 <laughs>
아, 듬뿍 줘야 돼. 지금 햇빛이 쬐잖아. 언니야 뚝딱이지. 해야 되겠다.
아, 일은 진짜 최고야.
그럼.
아니 언니 아까 밥 먹고 왔잖아.
언제?
지금 밥 먹었잖아.
경기도에서 먹은 거고 이거 지금 서울 아니냐.
아니 언니 그렇게 급하게 먹어.
그만해.
알았어. 이건 찍어도 되지?